아, 이거 달라란 버프요? 이게 무슨 버프라고요? 잔달라? 누굴 클릭해야 돼요? 누굴 클릭하는 건데? <gasps> 사람 봐. 아, 여기 있으면 그냥 주는 거예요? <laughs> 사람 봐. 하코가 진짜 흥행이긴 했네. 근데 이거 흑마 소환할 때도 재료 들어가지 않나?
들어가요. 근데 어차피 영혼석만 들어가는 거라서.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용하셨으면 좋겠네요. 우리 못난이도 좀 되면은. <laughs> 아, 근데 우리 길도 진짜 많이 컸다. 야, 잔달라 버프가 사람이 이렇게 많네요. 야, 이거 안 보여. 사람 봐. 와. 초롱님도 오신 거예요, 여기? 근데 이게 뭐 때문에 주는 건데요? 이게 뭐 때문에 주는 거예요? 왜 주는 거야? 그냥 주는 거예요? 아, 이유 없이? 그냥 아무 때나? 근데 사람들이 이거 어떻게 알아? 이때 9시에 준다는 걸 어떻게 알아? GM이 흘리는 건가? <laughs> 아니, 지금 뭐 바쁘실 텐데 뭐.
네, 지금 잠깐만요.
와.
지금 말씀하시는 게 지금 뭐 귀에 안 들어와가지고 채팅창 지금 필요하신 분들 보다 보니까
그러니까. <laughs> 예. 거기에 집중하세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와, 사람 많다. 야, 프레임이 저 120프레임 풀로 유지됐거든요. 이게 지금 풀옵션인데 <laughs> 프레임 봐. 제 거 지금 4070 Ti라 풀옵션이거든요. 이거 저지연을 사용하는 걸로. 리플렉스 풀옵션인데 원래 120 유지되거든요. 아, 오버클럭 했어요. 저 지금 떨어지네. 이게 50프레임도 안 돼. 60프레임을 못 지키네. 글카 뭐예요? 초롱님? 어? 저랑 똑같은데? 저도 4070 Ti인데? 난 풀옵션으로 한 거예요? 나 풀옵션인데 이렇게 떨어지는데? 일반적으로는 120프레임 되죠. 아, 오버클럭. 아, 엄청 많아. 근데 이게 9시에만 딱 주는 건가? 지나면 없어져요? 희한하구만. 어? 사람들 봐. 아니, 그 시간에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쏘고 없어져요? 아, 그래서 그 시간에 와야 되는 거구나. 아, 아, 그래요? 이게 알람이 떠요? 알림? 아, 진짜?
몇 시로 밀려?
야, 지금 접해 있는 사람 중에 철마님이 제일 고렙인데? <coughs> 응. 잔달라 받고. <laughs> 어, 9시가 아닌가 봐? 아, 그래요? 잘 됐네. 그럼 아닌가 봐요. 지금 채팅창이 아니라는 것 같은데?
10시가 아니래요?
지금 10시라는 것 같은데? 9시 낚시임? <laughs>
이게 이제 일단 소환 필요하신 분들은 해드렸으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저거거든요.
네,
잔달라가 레이드 가서 보스를 잡고 나서 와가지고 신전에다가 제단에다가 이제 제물을 바치면 잔달라 버프가 들어와요.
네. 아, 그걸 잡으면,
예, 예.
아, 9시 10분에 한대요. 10분에.
아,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냥 있어야겠다.
예. 아니면 여유 있으면 못난이도 한번 초대해 주세요. 얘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접속은 해 있는데? 나랑, 아, 다 썼어요?
조각을 다 써가지고.
아, 그럼 됐어요.
예.
아, 그럼 이게 잡을 때마다 그렇게 해주는 거구나. 잔달라 버프래. 근데 다 쓰셨대. 사냥해, 그냥.
일단 혹시 모르니까 기다리고 계시다가 잔달라 버프가 만약에 먼저 터지면 좀 알려주세요.
네. 터지는 그 경보 뜨면요?
전, 예, 저는 일단 그늘숲 가서 여기 이제 그리핀을 찍었으니까 그늘숲 가서 영석을 좀 더 파밍을 해서 소환 더 필요하신 분들 계시면 해드리게.
어, 오케이. 음. 5분 남았어요.
5분인데 갔다 올 수가 있어요? 그냥 여기 계시는 게 낫지 않나? 달달님? 5분 남았어, 5분.
아, 어차피 뭐 이 캐릭은 뭐 굳이 지금 안 받아도 상관없고요. 지금 무법항 귀환 해놔가지고 안 되겠다 싶으면 그냥 귀환 타면 되니까요. 괜찮아요.
나라님 혹시 될지도 모르니까 일단 기다려봐. 와, 근데 와우가 사람이 이렇게 많은 걸 보다니. 솔직히 이거 몇 명이야? <laughs> 아니, 학고 진짜 흔한 것 같아요. 아, 불타가? 아, 줄여서? 아, 저 풀옵션인데? 예. 이거 프레임만 떨어진 거지 풀옵션이에요. 줄이지 않았어요. 이거 지금 멀리 있어서 그래요, 화면이. 지금 이거 엄청 많은 거야. 봐봐요. 지금 이거 이게 제가 엄청 멀리 되거든요. 예. 이게 지금 엄청 많은 거예요, 사람들. 장난 아니야, 이거. 제가 봤을 때 반갑습니다. 아, 공격대구나. 야, 공격대 오랜만이다. <laughs>
이게 또 저기 있는 인원이 다가 아닌 게 또 안 온 사람들도 많다 보니까
여긴 위상이 없는데? 위상이 안 뜨면 그러면 하나 있는 거 아닌가?
진짜 인원 많은 거죠.
미니맵에 위상이 안 뜨는데? 아, 건물 안에도 와, 진짜 많다. 지금 이 존만 해도 이게 몇 명이야? 거의 100명 될 것 같은데? 여기 내가 있는 지붕에만? <laughs> 지금 위상 하나인데? 저는 위상 안 떠요. 아, 이거 위상마다 틀린가 봐요. 란스님은 3이상 아니에요? <laughs> 위상 통합된 것 같아. 여기 안 뜨는데? 근데 초롱님 옆에 1 뜨는 건 뭐예요? 아, 이게 파티를 표시하는 거구나. 모서리 어디 모서리 있는데요? <laughs> 어? 사람 많다. 아, 여기. <laughs> 뭐야? 깜짝이야. 10분 안 떠? 일단 오셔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뭐 공지 뜬 건 없어요. 공지 뜬 건 없는데 10분인데?
약간 뭐 채팅창 저기 뭐지? 와우 채팅창에서 10시라는 사람들도 있고 뭐 누구 말이 맞는 건지 이거 알 수가 없으니까.
아, 그러네. 이 위상이네. 안 되나 봐. 이 위상이라. 공대를 떠나야 되나 봐.
3이상으로 가야 된대요. 아마 저희 지금 원래 제가 있던 데가 3이상가
3이상.
50초 전.
저도 초대. 저도 초대요.
잔달라 50초 전이네.
안 되나 본데? 위상이 안 뜨는데? <laughs> 이거 쌀벌하구만. 저 2위상이네요. 초대 좀요. <laughs> 초대요. 야, 이거 장난 아니다. <laughs>
거기서 50초 전이라고 혹시 안 떴었어요?
떴어요.
아, 그러면 상관없을 거예요, 아마.
아, 그래요?
왔다.
됐다. 왔다.
예.
오, 이 위상도 됨. 이제 기환 타나요? 아, 근데 받으셨어, 달달님?
그 그리핀, 예, 그리핀 찍으셨어요?
아, 그리핀. 그리핀 어딨더라? 아, 저기네. 점프해서 가야 되네. 오우, 사람 많아. 그리핀 저기 있다. 뭐야?
만나서 반갑군.
오, 스톰윈드랑 바로 연결되네.
그럼 잘 가게.
그럼 기환 탈게요. 감사합니다. 아, 이거 열어주시나 보다. 그럼 타고 가요? 아니면 기환해요?
어, 어, 어,
어떤 게 낫지?
스톰 타고 오셔도 돼요. 어차피 뭐 상관없으니까. 그 우리 거, 우리 공대 거 포탈 맞아요?
모르겠어. <laughs> 저건가?
우리 포탈 아닌 것 같은데요, 그거?
<laughs> 몰라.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거 그 뒤에 있는 게 우리 거 같은데요?
이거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뭐 사용할 수 없다는데?
그것도 아닌가 보네.
그냥 저 기원할게요.
그것도 아니네.
이거 뭔지 모르겠어. <laughs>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냥 감사합니다. 기환할게요. 저는. <laughs> 기환. 장수하세요. 어우, 정신없어. 그래도 덕분에 얻었네요. 아, 이게 잔다라의 기백.